아, 출근하는구나. 아, 현수는 지금 이 시간에 출근한다고 합니다. 이제 출근, 노아가 퇴근하고 현수가 출근. 자, 노아도, 어머, <laughs> 노아 어떡해. <laughs> 노아 지금 상태 어쩔? <laughs> 노아 상태 어쩔 지금. 애가 완전히 파김치가 돼 있네요. <clears throat> 맞아. 심즈4에서는 사람 말을 듣는 것 같아, 얘들이. 얘들이 우리 말을 듣고 있다가 진짜 사람을 깜짝깜짝 놀래키는 것 같아. <laughs> 노아 어떡해. 페로몬 또 쩐다 지금. 노아의 페로몬 여러분. 노아의 페로몬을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야, 너 옆에서 그게 밥이 넘어가냐? 야, 너 옆에서 밥이 넘어가? 아니 왜 굳이 여기까지 그럴 거면서 와가지고 여기서 밥을 먹고 있어? 뭐 하는 거지 지금 이거? 웬디 뭐지? 도엠인가? 도엠? 어? <laughs> 지금 웬디 알고 봤더니 M 아니야? M? 어? 이불로 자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
Nikos Karenzi, Funchil Bratza, Spapam, Kanya, Grinoy Bars,
어쨌든 뭐 친목을 다지면 좋은 거긴 한데 굳이 냄새 난다고 하면서 지금, 아!
Jeffina Hibanahu, Benal Pelka,
M이 아니라 S였습니다 여러분. 도S였어, 도S. 세상에 지금 우리 노아 화장실 가는 걸 방해하고 있었죠? 지금 눈앞에서 지리게 만들려고 지금. <laughs> 도S였어. 죄송해요. 제가 착각했네요. 도M이 아니라 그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였네. 어? <laughs> 아, 실패. 실패했죠? 가버렸어. 근데 얘 어디 갔어? 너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지 않았니?
Ugh.
지금 화장실 가고 싶다는 애가 왜 체스판에 앉았지?
OBK.
<laughs> 우리 웬디 오늘도 한 건 했다. 그래, 화장실 가고 싶다면서, 왜 이렇게 말라졌지? 이 바지가 그런가? 왜 이렇게 성냥개비 같이 됐냐? 뭐야? 우리 노아 원래 되게 빵실하고 탱탱한 하체가 매력 아니었나요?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바지 때문에 그런가? 아, 이게 참 오랜만에 애정촌 들어갔더니 노아가 새까맣게 변해 있더라고요. 마치 그 코난의 범인처럼 새까맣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거를 여성 체형으로 바꿨다가 다시 남성 체형으로 바꾸니까 되긴 되는데 몸매가 완전 망가져가지고 대충 손만 봤는데 그것 때문에 그러나? 이거 애정촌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완전 오류 나가지고 노아 완전 다시 몸 이렇게 만들어줬거든요.
Karpasa Esino, Trofa, Bahushu Foibi?
그래서 그런가? 알 수가 없네.
Kizo, Yabadala Shibi. Sombra, Bunkaru, Kanoi Sen.
<laughs> 회사에 시달려서 살이 빠졌다고? 그 잠깐 하루 사이에. <laughs> 그 잠깐 몇 시간 사이에 지금 우리 노아 살 빠질 정도로 고생한 거야? 그런 거야?
근데 얘는 왜 밥을 들고 다니면서 먹지를 않지? 들고 다니기만 하고. 이거 오류인가 혹시?
Stifa Mubit.
밥 먹고 있는 거 맞죠? 먹고 있는데 들고 다니고 제대로 먹지를 않네. 귀엽다. 귀여운 그녀. 사실은 알고 보면 도엘스. 도엘스 그녀. <laughs> 사실은 아주 어마어마한 흑막인 그녀. 표정 봐.
Flankle Pelka.
<laughs> 표정 봐.
Ah, Bloomy.
본성이 나온다. 본성이 나올 것 같아 지금.
Oh.
조심해 웬디. 너의 본성이 지금 나오기 직전이야. 근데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 아, 여기서 서로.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것들이 미쳤나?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말이 좀 심했죠? 순간적으로. 그래. 그래, 웬디가 치워. 아, 깜짝, 여기 줄줄이 접시를. <laughs> 아니, 이거 자유의지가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알 수가 없네. 아니, 자유의지가 좋아진 거야, 나빠진 거야? 카림이 얼마나 찼지? 아, 조금만 더. 우리 카림이 조금만 더 채우고. 릴리 어디, 뭐해? 릴리? 아, 전기를 끄자. 잠깐만. 안 쓰는 전기를 끕시다. 지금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오거든? 음악 꺼. 안 쓰는 음악 끄기. 이것도 끄기. <laughs> 전기세. 세금을 좀 줄이자. 세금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laughs> 많이 나와서 뭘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노아, 아, 여기서 자고 있네? 아, 근데 욕조 더러워진 것 봐. 여기서 지금 잠이 오니? 잠이 와? 이 더러운 데서 잠이 와? 어? 빨리 화장실 가. 거기서 자고 있으니까 설마 아니지? 설마 아니겠지? 다행히 안 지렸어요. 현수가 오면 퇴근해서 청소할 것 같다고? 아니야, 원래 이한이가 청소를 더 많이 했지. 원래 이한이가 대부분 청소하지 않았나? 현수보다? 이한이가 막 욕하면서 청소했던 것 같은데. 이봐, 이봐, 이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그죠? 이러고 나서 욕한다? 지금? <laughs> 지금 여기 청소하고 나서 욕한다. 얘 욕하면서 청소하잖아. <laughs> 어? 얘 목욕했는데 왜 다시 페로몬이 나오지? 좀 전에 목욕하지 않았어요? 이상하다. 노아 좀 전에 목욕한 거 아니었어? 목욕 안 끝난 거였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진짜 페로몬이야? 진짜 페로몬인가? <laughs> 지금 페로몬 불불 풍기면서 지금 페로몬 불불 풍기면서 자고 있어요. 자기 페로몬에 지금 질식해서 죽겠네. 이거 보여요 이거? 어우 야 세상에. 어우 야, oh no. Oh no. 아, 어떡해 이 페로몬. 이 페로몬 어쩔? 야 이거 악몽 꾸겠는데. 아, 자기 페로몬이라 괜찮나?
Oh, yeah, Bihorn.
자기 페로몬이라 괜찮나봐요. 옷이 은근히 야하네. 이 각도 참 야하네요. 각도가 참 야하다. 아이고, 좋은 구경했습니다. 넌 어떻게 여기 들어왔어? 잠깐만. 야, 넌 어떻게 여기 들어왔냐? 어?
Oh, boyo.
어? 잠깐만, 넌 어떻게 여기 들어왔어? 이게 어떻게, 뭐지? 잠깐만요. 문잠금. 다시 노아제 모두 다시 해주고요. 뭐지? 뭐지? 이상하다. 자, 슬슬 우리 카림이 깨울 때 됐나? 흑막인 그녀. <laughs> 역시 흑막인 그녀. 카리미를 이제 데리고 이제 준비시켜서 유적지를 갈까 생각 중인데, 누구를 같이 데려갈까? 혼자 가지 말고? 한 명만, 딱 한 명만 챙겨서 갈까요? 둘이서 갈까? 혼자 가면 좀 힘들려나? 같이 하나는 유적지 캐고 있는 동안 다른 하나는 이제 월드를 돌면서 필드를 돌면서 있는 걸 줍줍 해야 될 것 같은데, 줍줍을 하나는 하고 하나는 유적지 들어가고.
Shiba Yamu. <laughs> Sorby Her. Palachaba? Yipsy Yalau. Nibana.
<clears throat>
Ah.
Moochie Peachy.
응?
Big stuff. <laughs> Sir.
뭐?
Narfa.
<clears throat> 나 모르는데 그거?
Fazu Whiffin Bay.
Uh-huh.
<coughs> 낭만의 폭포가 뭐예요?
Kimwina. Quar?
낭만의 폭포가 뭔데?
Skasharg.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그거 정글.
Oh.
낭만의 폭포가 뭐야? <clears throat> 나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나 사다 놓고 정글을 한 번도 안 했어. 지금 사다 놓고 안 한 팩이 꽤 있어가지고. 낭만의 폭포? 그게 뭔데? 그게 이번에 뭐야? 인어에 있는 게 아니라 정글에 있는 거라고?
Zasha.
아, 말을 했으면 끝까지 해요. 뭔데 낭만의 폭포? 뭔데 그게? 앞에서 뭐 하는데? 뭔데 뭔데? 어? 말을 꺼냈으면 끝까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테네님, 우리 매니저님 왜 이러실까? 정글에 있다고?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정글에 있는 그게, 아, 이거 팔아야 되겠다.
Furnace.
잠깐만요. 마침 내네들로 이거 팔게요. 145. 그래, 이거라도 팔자. 4천 내죠. 겨우 4천 채웠다. 이제 1000 남았어. 1000 얼마 남았어.
Oh. Purple.
아, 참.
Turribinar.
우리 스미랑 버바리는 괜찮고.
Smazy. Shirarji.
아, 뭐지? <laughs> 정글에 있는 저것 무엇? 일어나봐. 자, 이제 우리 카림이 세금 5,700인가? 아까 5,700인가 나왔죠?
아, 진짜? 폭포 주변에 가면 낭만적인 에너지가 감돌아 로맨스 상태 되면 뭐해? 선수들인데 뭐. 우리 애들 선수촌 애들이라 가지고, 우리 애들은 그냥 선수촌 애들이라 낭만적인 분위기 지금 넣어놨지만 아무도 낭만이 없죠. 네. 여기 지금 낭만적인 그 특성, 부지 특성 넣어봤지만 CR도 안 맥히죠. 지금 아까 특성, 그 스킬 올라가고 그런 것만 잘 적용되고 있고, 다른 거는 뭐 기미도 안 보이는데. 있으면 뭐해. <laughs> 참나. 있으면 뭐하냐고. 있으면. 어디가?
Oh, Ulak.
뭐해 너네? 그 어두운 데서.
Yemful Apollo
그 어두컴컴한 데서 지금 뭐하는 거지?
Zopi. Fabo. At sick of flesh.
둘이 뭐해? 뭐야 뭐야? 둘이 뭐야 뭐야? 둘이 뭐하는 거야 뭐야? 왜 아무도 없는 어두침침한 곳에서 지금 둘이서 단둘이 얘기를, 태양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뭐야? 태양 얘기라니 세상에. 어떻게 태양 얘기를 할 수가. 갔다. 집에 와. 너 뭐해? 쓰레기를 버리고 있고. 애들이 청소를 너무 잘해서 큰일인데? 근데 여기 썩은 접시가 있는데 아무도 안 치움. 여기 썩은 접시가 있는데 지금 다른 거 치우고 있지. 뭐하니? <laughs> 아, 더운데 뭐하니? 자, 우리 카림이 일단 밥도 야, 서서 먹지 말고 앉아서 먹으란 말이야. 밥도 먹이고, 밥 먹고, 이제 씻고 가면 되겠다. 현수가 치울 거라고? <laughs> 현수 지금 춤추러 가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응. 아, 자러 가네. 우리 현수 지금 피곤해요. 죄송하지만 우리 현수가 지금 피곤하기 때문에 자야 됩니다. 섬 띄운 거 보니까 애들이 지금 나한테 지금 아일랜드 라이프 팩 사라고 지금 협박하는데? 너네 은근슬쩍 나한테 압박 준다. 방금 보셨죠? 아일랜드 라이프 그 팩 사라고. 할인할 때까지 절대 안 살 거야. 내가 지금 당한 게 몇 번인데 지금. 새로운 확장팩 제도 예구해가지고 사놓고 얼마 안 있어서 할인해가지고 진짜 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절대로 내가 넘어가지 않으리. 이번만큼은 절대로 할인 때 사고 말리. 자, 밥도 먹고. 그게 누구랑 가지 그래서? 휴가를 쓰고 누구랑 가야 될 것 같은데 혼자 가는 것보다 둘이 가야 돈을 더 잘 벌 것 같아요.
Sahipsa. Ugh.
휴가를 둘이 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누구 데려갈까? 누구를 데려가는 게 나을까요? 빨리 선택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애들 대화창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죠.
Anambit Busha Blast. Stu.
압박 주고 있는 거 보소.
Inar Pelka. Bikopsa.
자, 샤워도 하고.
Da.
아, 이렇게 지금? 마침 이렇게 둘이? 다크엘프, 그렇죠. 다크엘프죠. 맞아요. 우리 카리미는 다크엘프에 가깝죠. 생긴 게. 근데 고양이입니다. 고양이과 맹수예요. 표범 쪽, 약간 표범 쪽? 그쪽? 마침 딱 둘이 깨어있네? <laughs> 그렇네? 마침 딱 둘이 깨어있네? 그렇네요. 자, 너도 씻어라. 자, 우리 노아도 씻기고. 노아는 근데 그 체력이 지금 다 됐기 때문에 가서 일단은 재우고, 그동안 우리 카리미가 정글에서 있으면 될 것 같아. 그 정글 탐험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휴가도 쓰자. 휴가. 휴가 어디 쓰냐?
Yops. Sabave. Bahira.
아니 근데 휴가를 쓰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자동으로 들어가나? 일단 가봅시다. 그러면 일단 가봐요. 일단은 그러면 휴가 갖기를 해서 가봅시다. 일단 잠깐 너 자고 있어 봐봐. 휴가 상태가 자동으로 다나? 일단 가봅시다. 그러면 자, 휴가 갖기를 안 쓰고 가도 되면 자, 여기서 다 일단 풀고 노아만, 지금 깨어있는 노아만 데리고 가도록 합시다. 자, 정글로 떠납시다. 돈 벌러 갑시다. 가자, 노예들아.
Merkid Tibanahu.
타령이라니요. 타령이라니요. 너무하시네 진짜. 타령이라니요. 어떻게 그런 잔인한 말을 할 수가 있죠, 현주씨? 너무하네 정말. 타령이라니요. 아, 잔인한 사람. 잔인한 사람아. 이 잔인한 사람아. 어떻게 그렇게 무서운 말을 할 수가 있어. 타령병은 근데, 타령병은 사살 가능한 거 아니야? 근데 타령이 외국에도 타령이 있나? 자, 일단은 한 3일 정도. 지금 보니까 노아가 3일까지 휴가를 쓸 수 있더라고요. 아까 휴가 일수 3일 되어 있었기 때문에 3일까지. 영장 가는 걸로. <laughs> 휴가 뒤 군으로 돌아가. 이 사람들이 진짜, 아니 외국에도 그게 타령이 있는 건가? 그런가? 자, 일단은 3일을 쓸 건데, 침대 하나. 이건 침대 둘. 굳이 저렇게 고급을 갈, 침대 3개 이렇게 비싼 데 갈 필요가 있나?
침대 하나 나눠 쓰면 안 돼? 돌아가면서? 밤에는 노아가 쓰고 낮에는 카림이 쓰고 이렇게 징그러운 벌레가 나오는 것이라는데, 그 다음이 이건데 낭만적인 기운 뭐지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부지특성 낭만적인 기운이 돈다는데? 이거 그건가 봐. 신혼부부들이 신혼여행 오는 곳인가 본데? 낭만적인 기운, 평화와 고요. <laughs> 이거 좀 땡기는데 3일하면 1,500이라서 약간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여기는 그냥 햇볕이 잘 드는 곳, 징그러운 벌레들이 있고 하루에 228이라 3일 정도 쓰면은 600, 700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거깁니다. <laughs> 거기래. 아니 근데 우리 그 애정촌에도 낭만적인 기운이 들어가 있는데 <laughs> 이 사람들이 알았어, 알았어. 그냥 한 1500 정도 좀 넘겠지만은 좀 부담스럽지만 뽕을 빼고 갑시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1500을 쓰면은 지금 벌어야 되니 1500이 넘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3000 이상을 벌어가야 돼. 가능할까 근데 여러분? 3000 이상 벌 수 있을까? 과연 이 정글에서 3000 이상 할 수 있어? 어? 사람이 많아서 피하는 거라고? 사람이 많아서 피하다니 그게 뭐야? 사람이 무슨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사람이 많아서 피하다 나 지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뭔데? 자기들끼리 그 짝짝꿍 하지 말고 무슨 말인데 그게 무슨 뜻인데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뭔데? 아니 그러니까 뭔데 바로 저기라는 거야 뭐지? 애정촌은 사람이 많아서 꽁냥거리질 못했는데 여기서는 둘만 있으니까 꽁냥거릴 수 있다 이거야 지금? 그런 거야? 낯가린다고 애들이? 저 위에 말한 폭포가 있다고? 아, 그 폭포가 이 폭포야. 뭐지? 단결을 이 사람들 일치단 지금 뭐 이렇게 다 여러분들 알고 지내는 사이에 오프라인에서 왜 이렇게 일치단결 잘해? 뭐지 이거? 어? 왜 이렇게 일치단결 잘해? 뭐야? 뭐야? 아는 사이야? 어? 뭐야? 서로 아는 사이입니까? <laughs> 뭐죠 이거? 도대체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아니 근데 아테네님, 아니 근데 처음에 노아랑 현수 밀었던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노아랑 카림인데 괜찮겠어? <laughs> 근데 얘들 돈 벌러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 잊고 있는 게 계신데 지금 우리가 세금이 5,700이 넘게 나와서 돈을 벌러 왔어요. 하루 종일 뼈 빠지게 도구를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네? 지금 여기서 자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우리 <laughs> 3,000 넘게 벌어야 된다고. 3,000 넘게. 지금 3,000 넘게 벌어야 되는데 지금 꽁냥 <laughs> 꽁냥꽁냥할 시간이 어딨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갈게, 여기. 자, 여기 갈게, 여기. 여기 3일. 오케이. 됐죠? 3일 1600. 예, 알았어. 여기로 갑시다. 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왔어요. 과연. 자, 일단은 노아는 좀 재워야 될 것 같아. 지금 <clears throat> 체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일단 재우고, 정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노아 임대 약정의 일부로 유용한 모험 아이템을 가방에 넣어드렸습니다. 벨로미시아 정글을 탐사할 계획이라면 먼저 푸에르토 라만테 시장에 들러 비품을 더 구입하세요. 비품이 있어야 된다고 하네. 아, 이거 참 칼이랑 이걸 일단은 카림한테 넣어주고, 너 어디가? 오자마자 수영을 하겠답니다. 자, 수영 타임. 갑자기 오자마자. <clears throat> 그래. 풀을 왜 뜯어가. 일단 카리미로 시장에서 그러면 그 모험 물품을 사게. 그럼 돈이 더 들잖아. 우리 지금 3,000으로 안 되겠는데? 지금 3,000으로 안 되겠어요. 3,000보다, 오자마자 이거. 야, 이거 바로 돈이다. 발굴. 발굴. 자, 이 돈 되는 거 일단 쫙 뜯읍시다. 싹 쓸고 갑시다. 아주 그냥 메뚜기 떼 지나간 듯이 발굴. 메뚜기가 지나간 것처럼 아주 그냥 싹 쓸어버려, 그냥. 어? 싹 쓸어버려요. <clears throat> 도벽이 없어서 아쉽다. 도벽만 있었으면 완벽했는데. <clears throat> 둘이 꽁냥, 참, 둘이 뭐야 다들 왜 이렇게 손발이 잘 맞아 이 사람들. 뭐지 이 사람들 처음 보는 사람들 맞아 이거? 어? <laughs> 당신들 처음 보는 사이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나 놀리려고 지금 어? 아는 사이끼리 작정하고 온 것 같은데. 자, 일단 발굴할 거 하고. 자, 일단 돈 될 만한 걸 다 뜯어가자. 돈 될 만한 거 더 없나? 발굴이 진짜 최고입니다. 발굴. 발굴을 열심히 해줘야 돼. 자, 고고학 기술도 습득해주고요. 또 있나? 지금 이거 나 왜 데자뷰지 이거? 나 지금 이거 얼마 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 데자뷰를 지금 겪고 있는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뭐지 이거? <coughs> 뭔가 데자뷰야. 아, 도라지차의 효력이 떨어지고 있다. 큰일 났다. 이거 말고는 지금 당장은 이 부지에서 얻을 게 없죠? 이 부지에서 당장은 얻을 게 없고, 일단 대충 쓸 거 쓸어낼 거 쓸어내고, 이거는 뭐지? 마체테로 길 치우기. 잠깐만, 이거 뭐지? 체크 목록 읽기. 이거를 모험하기 전에 이런 걸 읽어줍시다. 입구에요. 알았어. 잠깐만. <gasps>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쏟았어. 잠깐. 나 지금 차를 키보드에다 쏟았는데, 아니, 이게 지금 채집물인지 아닌지 보려다가 지금 차를 키보드에 쏟았어. 잠깐만요. 야, 캐고 있어봐. 아, 내 키보드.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 있어봐요. 아니, 마이크를 지금 못 끄네, 그러고 보니까. 자, 잠깐만요. 내 휴지 어디 갔지, 얘들아? 안 돼! 안 돼, 휴지. 아, 야, 괜찮지? <laughs> 괜찮지, 너네? 나 뭐 눌렀어! <laughs> 잠깐만. 나 뭐 눌렀어! 아, 취소, 취소, 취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